안녕하세요. 세계로공인중개사 강희창입니다. 오늘은 태안에서 힐링을 위한 농막용 토지를 소개해보려 합니다. 3km 내 태안 시내 및 2km 내 서해바다가 있어 좋습니다. 앞쪽에 산책을 위한 백화산도 보입니다. 지적도고요. 위치는 태안읍 산후리, 지목은 전 계획관리에 토지 면적은 100평, 150평 등 분할 매매이며 매매금액은 평당 30만원에 해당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주요 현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산이 백화산이며 앞쪽 대단지 아파트도 보이네요. 시내권 및 바다 접근성이 좋아 힐링하기 좋은 장소 같습니다. 주위에 옹기종기 전원주택들이 모여있네요. 주위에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약 2km 내 이곳이 바로 서해바다입니다. 2차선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이쪽 땅도 매매 예정 토지에 해당합니다. 땅은 계획관리 토지로 100평 이상 필요한 만큼씩 분할 매매입니다. 현재 나무가 심어져 있으며 지목은 전에 해당합니다. 토지 양쪽으로 넓은 포장된 도로가 있어 더욱 좋네요. 옆쪽에 외롭지 않도록 이웃집도 있네요. 이쪽도 100평 이상 분할 매매 토지에 해당합니다. 이곳에 농막을 놓고 산, 바다로 힐링하며 다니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보다시피 땅은 좋으며 도로, 배수로 문제없습니다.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이고 궁금사항 연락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